안녕하세요, 알로뷰입니다. 요즘 오토바이 운전자분들 안전운전 잘하고 계신가요? 지난 오월부터 교통안전공익제보단이 새롭게 활동하고 있는데요. 올 칠월에 삼 차 모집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 팔월에 활동하고 계신 제보단 수는 굉장히 많아요. 오토바이 운전자분들 중에서 법을 잘 지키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사실이 반갑지 않으시겠죠? 그런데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듯이 공익제보단이 어떻게 활동을 하고 움직이는지 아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도로교통법에는 아주 빈틈이 많거든요. 제가 법학과 행정학과를 복수 전공하기도 했고 지금 공익제보단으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저한테 안 걸리고 심지어 벌금을 안 낼 수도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제가 드리는 말씀 잘 숙지하셔서 억울한 일이 없도록 하시길 바랄게요. 우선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교통안전공익제보단은 사륜차가 아니라 이륜차만을 대상으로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오토바이의 불법 행위만 제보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저희 제보단이 오토바이의 불법 행위는 모두 다 제보를 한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오토바이의 불법 행위로는 크게 첫째 안전모 미착용, 둘째 신호위반, 셋째 중앙선 침범, 넷째 인도주행, 다섯 번째 난폭운전, 여섯 번째 불법 구조 변경. 추가로 여기서, 어, 인도 불법 주차도 범칙금의 대상이죠. 그런데 지금 코로나의 영향으로 배달 수요가 증가하면서, 어, 오토바이의 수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죠. 그래서 인도 불법 주차 이 부분은 저희 정부에서도, 어, 이해를 해드립니다. 갑자기 오토바이 전용 주차장을 만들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인도 주차는, 어, 조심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도주행, 이거는 신고하려는 사람에 따라 다르고, 어, 케이스마다 좀 다릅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배달하시는 분들이 픽업을 위해서 음식점 앞으로 가는 거, 이거를 신고하는 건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같은 공익제보단으로서. 제가 공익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주 많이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인도주행 신고는 생계를 위해서 배달하시는 분들에겐, 어, 정말 힘든 일이에요. 물론 빠른 속도로 인도를 달리시는 분들은, 어, 벌을 받으셔야겠지만, 인도주행을 했다는 것 하나만으로 신고를 하시는 거는 이건 공익을 위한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운전자분들은 신고를 당하셨으면 반드시 이의제기 신청을 하시길 바랄게요. 전후 상황에 따라 벌금을 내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어, 벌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 대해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오토바이 운전자분들 중에서 빨리 좀 가시려고 음, 신호 대기 중에 횡단보도 안전선 넘어서 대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심지어는 횡단보도 위에 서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이거 찍히시면 벌금을 내셔야 됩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횡단보도를 지나가는 사람이 없으면 벌금을 안 내셔도 돼요. 이 경우엔 보행자의 통행을 막은 게 아니라고 보거든요. 공익제보단으로 활동하는 분들의 유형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포상금을 노리고 활동하시는 분들. 둘째, 어, 평소 운전하시면서 도로 위에 무법자 오토바이 때문에 화가 끝까지 나신 분들. 그리고 셋째, 저처럼 법이나 공익에 관심이 좀 많아서 어, 법질서 확립을 위해 음, 노력하시는 분들. 첫 번째 유형 같은 분들은 어, 불법이 판치는 곳에 자리를 잡으시고 카메라로 단시간에 많은 건수를 처리하셔요. 이분들은 번화가에 주로 계시죠. 오토바이가 끊이지 않게 보이는 곳, 그런 곳에서 특히 더 주의하시면 어, 문제 없습니다. 두 번째 유형 분들은 운전하시면서 혈압이 오르시면 블랙박스로 제보를 하시죠. 눈치껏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유형, 저 같은 경우가 굉장히 까다로운 경우인데요. 제 개인적인 성향을 말씀드리자면요. 코로나 시기에 특정 법률 위반은 신고하지 않는 것이 제 특징이에요. 저는 평소에 공익을 위한 진정한 일은 뭘까라는 고민을 많이 해요. 법에도 상황에 따라 융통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불법 행위를 목격해도 신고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첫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배달하시는 분들의 인도 주행은 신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둘째, 가게 앞 인도에 주차되어 있는 오토바이를 찍어서 신고하지 않습니다. 셋째, 지정차로 위반도 신고하지 않습니다. 넷째, 불법 구조 변경은 웬만해선 넘어갑니다. 폭주족으로 활동하시면 유형 이 번의 분들이 신고해 주시길 바라며 저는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장비도 없거든요. 그럼 제가 대체 뭘 신고를 하느냐 궁금하실 텐데요. 도로교통법 제오십 조 제삼 항 안전모 미착용. 저는 이거 보이면 끝까지 따라갈 거예요. 이건 큰 이유가 있어요. 안전모를 쓰지 않고 주행을 한다? 이거는 습관의 문제라고 봐요, 저는. 오토바이 사고의 치사율은 승용차의 약 세 배인 거 알고 계신가요? 오토바이 운전자분들은 안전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해요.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어떤 분들은 개인의 자유의 문제다 라는 말씀을 하실 텐데요. 이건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개인의 자유로 치부될 문제가 전혀 아니에요. 만약에 헬멧 없이 사고가 나시면 머리를 다치시겠죠? 높은 확률로 뇌에 손상이 갈 거예요. 우리나라의 의료 수준은 굉장히 높아서요. 즉사하게 놔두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생명을 살려놨는데 뇌에 문제가 있으면 정상적으로 살지 못하고 주변 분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생활하시게 되죠. 이거는 주변 사람들 모두를 절망으로 빠뜨리는 행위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 제가 또 신고를 하는 것은 횡단보도에서 보행자와 같이 길을 건너시는 오토바이 운전자분들. 이거는 보행자분들과 접촉사고를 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가는 건지, 왜 보행자분이 걸어가는데 돌진을 하시죠? 마주보고. 정말 그런 분들을 보면 안전불감증에 걸리셨으니 빠른 시일 내에 병원으로 가셔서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내용이 제가 교통안전공익제보단으로서 신고하는 내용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불법 행위들은 조심하셔서 안전운전 꼭 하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